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하얀 건물들이 조화를 이루는 이곳은 그리스 찰키디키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아기자기한 골목길을 따라 꼭 추가하고 싶은 사진 명소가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바위와 푸른 바다가 어우러진 이곳에서는 파도의 리듬을 들으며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따스한 햇살 아래에서 해양 스포츠나 해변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을 만끽해보세요. 찰키디키의 경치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하는 아름다운 풍경들 속에서 현지 문화와 전통을 체험하며 맛있는 그리스 요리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찰키디키 전체에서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리아 팰리스 호텔 앤 빌라는 찰키디키의 고급스러운 5성급 호텔로 현대적인 시설과 다양한 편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바다 전망과 훌륭한 수영장, 친절한 직원들이 손님을 맞이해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알리아 팰리스 호텔 앤 빌라의 객실은 편안함과 세련됨이 조화를 이루며 에어컨과 고급스러운 목욕 가운, 그리고 발코니에서 바라보는 아름다운 경치를 제공합니다. 각종 현대적 시설로 무장된 공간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찰키디키의 중심에 자리 잡은 이 5성급 호텔은 리노베이션을 통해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고급스러운 시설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특별한 순간을 선사하는 완벽한 휴식처입니다. 호텔 내에는 스파, 실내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와 같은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활기찬 휴식을 제공합니다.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피로를 풀 수 있는 이곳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알리아 팰리스의 다이닝 공간에서는 아침에 맛있는 조식 뷔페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며 아늑한 커피숍과 호텔 레스토랑에서 신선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룸서비스도 제공되어 언제든지 편안하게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Dionysos Hotel & Suites는 아름다운 찰키디키에 위치해 편안함과 품격을 제공합니다. 가족여행에 적합하며 자연 속에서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다양한 시설과 맛있는 조식으로 특별한 휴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Dionysos Hotel & Suites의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이 조화를 이루어 여행객들에게 최상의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넓은 발코니와 테라스에서 찰키디키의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아늑한 소파와 최신 시설을 갖춘 공간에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 위치한 Dionysos Hotel & Suites는 모든 여행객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린이들의 무료 숙박이 허용되지 않지만 가족여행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손님들의 편안한 숙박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춰진 Dionysos 호텔 앤 스위트. 무료 와이파이, 세탁 서비스, 빠른 체크인 및 체크아웃 서비스가 제공되어 여행 중에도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락함과 실내를 동시에 경험해보세요. Dionysos 호텔 앤 스위트에서는 매일 아침 제공되는 풍성한 조식 뷔페와 아늑한 커피숍이 있어 각각의 입맛에 맞는 다양한 식사 옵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든 전통 그리스식 요리와 일상의 여유로운 순간을 만끽할 수 있는 완벽한 공간입니다. Sea Level 호텔은 찰키디키의 성인 전용 고급 휴식처로 로맨틱한 여행에 최적입니다. 현대적 시설과 아름다운 경관 속에서 편안한 시간을 즐기며 최고의 서비스로 특별한 기억을 만들어 보세요. Sea Level 호텔 위 객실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함을 갖춘 성인 전용 공간입니다. 아늑한 분위기에서 특별한 휴식을 즐길 수 있으며 각 객실에는 미니바와 개인 발코니가 마련되어 있어 멋진 바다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고급 린텐과 청결한 환경은 여러분의 편안한 숙면을 도와줍니다. 찰키디키의 해변가에 자리 잡은 이 호텔은 성인 전용으로 설계되어 조용하고 성숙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이 여유로워 여행 중에 소중한 순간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습니다. 모든 객실은 최신 시설로 구비되어 있어 최상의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호텔 내에 마련된 다양한 편의시설은 여러분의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합니다. 최신 운동기구가 구비된 피트니스 센터와 아늑한 바는 여러분의 여유로운 시간과 액티브한 활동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편안하고 즐거운 휴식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Sea Level 호텔 위 레스토랑에서는 지중해의 풍미를 살린 신선한 요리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다이닝 옵션을 통해 특별한 미식을 경험할 수 있으며 바다를 바라보며 즐기는 식사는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객실 서비스도 제공되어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찰키디키의 매력을 탐험하고 싶다면 주변의 아름다운 관광명소와 편리한 교통시설이 기대됩니다. 공항 셔틀 서비스와 다양한 투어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어 여행의 모든 순간을 완벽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Sea Level 호텔에서 특별한 성인 전용 휴가를 즐겨보세요.